찐 가성비 드론 Z908 프로를 소개합니다. 알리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은 5만원 밑으로 구매한 것 같습니다. 배송이 좀 오래 걸렸고요. 지금 화면은 실제 드론으로 촬영한 화면입니다. 가격 대비 대만족이긴 합니다. 화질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이 hovering 성능이 미쳤습니다. 좁은 곳에서도 비행이 가능할 만큼 안정적인 hovering을 보여줍니다. 조작도 간단하지만 GPS가 없는데 hovering이 굉장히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센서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미세 조정도 가능하고 바람에 조금 취약한 거 빼고는 나머지는 전부 만족합니다. 좁은 곳에서 계속 날리다가 결국 부딪혀서 떨어졌는데 그래도 상태가 꽤 괜찮습니다. 이렇게 섬세한 비행이 가능해서 재미가 있고요. 실내에서 날려도 그 나름 소소한 재미가 있어요. 바람이 불지 않는다면 정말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것 같아요. 이륙도 시원시원하고 착륙도 확 착륙해서 부딪히지 않고 센서가 한번 걸러서 착륙해주는 느낌이라 안정적입니다. 정말 이 가격에 가능한 건가요? 이 모든 기능은 정말 신세계인 것 같아요.
네. Hi. 아, 찍고 있어.
이제 미세 조정을 보여드렸으니 좀 광활한 곳에서 날려보겠습니다. 드론 영상이고요. 한번 비행 영상 감상하시죠. 전부 다 논두렁입니다. <laughs> 이곳이 시골이라서 화질은 이거보단 괜찮은데 미세먼지가 심한 날이라 화질이 더 안 좋은 것 같네요. 구매할 때 당시에는 4K라고 해서 구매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마 구매하시게 되면 참고하시고요. 이번엔 컨트롤 비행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람이 살짝 있었지만 좁은 공간 비행도 가능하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높이에 장애물 있는 거 통과하고요. 다시
Hey.
한번 통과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사실 컨트롤이 힘들거나 바람에 굉장히 취약하거나 혹은 미세 조정이 불가능하다면 드론으로 이런 비행을 거의 할 수 없습니다. 네, 강아지가 계속 짖길래 한번 보여줬어요. <laughs> 그 다음부터는 조용하더라고요. 이번엔 한 방향으로 해서 고도만 한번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드론이 굉장히 빠른 드론은 아니어서 시간은 조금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굉장히 굼뜨거나 하진 않습니다. 잘 치고 올라가는 느낌이고요.
계속 올라가는데 점점 이제 햇빛 때문에 드론이 잘 안 보여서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젠 적당한 높이에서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영상이면 그냥 놀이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재밌어요. 네, 이거는 이제 다시 복귀하는 장면이고요. 보여드릴 게 다 논밖에 없어서 좀 죄송하긴 하네요. 네, 속도는 빠르진 않지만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해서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그리고 착륙도 네, 안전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배터리가 정말 오래 갑니다. 계속 내렸다, 띄웠다, 촬영했다 수도 없이 반복했지만 굉장히 배터리가 오래 가는 걸 느꼈고요. 네, 비행하는데 뭐 부족하거나 짧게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영상까지 촬영해도 배터리 사용이 꽤 긴 편이었어요.
앞으로 전진.
드론이 정말 칭찬할 수밖에 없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아니 괜찮아. 또 와.
자, 이제 동네 벚꽃 보여드리겠습니다. 벚꽃이 많진 않지만 네, 그래도 드론과 함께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거 지나가봐. 벚꽃 있는 데까지.
저도 벚꽃은 이걸 이렇게 본 게 다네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호버링은 정말 좋습니다. 드론 구매하시면 호버링 안 되는 거 혹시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기능입니다. 네, 벚꽃이랑 촬영 한번 해봤고요. 아, 배터리는 저는 두 개를 구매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긴 느낌이었어요. 뭐 비행시간이 적게 느껴진다거나 뭐 그런 거 없이 굉장히 만족하면서 날릴 수 있었습니다.
멋있어요.
네, 이제 벚꽃을 뒤로 하고 이동하면서 드론을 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빠르거나 위험한 수준의 속도는 아니어서 비행하기 굉장히 좋고요. 컨트롤 하시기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거기 차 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카메라 각도 조절도 됩니다. 그 부분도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디자인은 굉장히 유명한 DJI 카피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만족합니다. 가격은 한 20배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더 가, 더 가. 어.
네, 배터리가 없다고 소리가 나네요.
쭉 가.
이렇게 신호를 알려주는 거 정말 좋은 기능인 것 같고요. 신호가 오면 이제 복귀를 하는 게 좋겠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성비 드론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